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타점 한민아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엑스알피 리플이 움직이지 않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응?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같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코인은 항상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랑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했을 때는 가격이 당연히 이렇게 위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에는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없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없다. 그러니까 없어졌다라는 부분이에요. 그걸 지금 이 거래량이 말을 해주고 있죠. 관심이 떨어졌어. 지금 이 리플에 대한 흥미가 사라졌다. 아, 이거를 지금 거래량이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요, 긍정적인 부분, 리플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 한 가지와 좀 부정적인 부분 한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 앞으로 그렇다면 우리 리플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좀 개인적인 관점을 전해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주봉상으로 가서 한번 보시면 작년 십이월 달 이때죠. 이때 이후로 거래량이 지금 전혀 늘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저는 이런 기준점에 대해서 좀 아쉬워서 제가 이렇게 좀 보이시는 이 초록색 선을 한번 그어봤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의 막대기가 이렇게 모든 막대기들이 이렇게 초록색 선을 넘지 못하면 저는 리플한테 전혀 돈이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지금 주봉상 리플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중장기 관점으로 이 리플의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거래량이 음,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 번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리플이 삼천삼백 원일 때부터 어, 삼천 원 라인 초반에 있을 때부터도 계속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했을 때 거래량이 터진다. 거래량이 터진다. 그러면은 매도 금지, 매도 금지. 근데 삼천오백 원의 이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얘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은 조금 예상하는 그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 삼천 원대 구간에 표시를 해놓고 이렇게 얘가 거래량이 한번 실리면 한 번에 돌파, 실리면은 한 번에 돌파. 근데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은 어떻게 된다고 했죠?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리플 코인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이 삼천오백 원의 가격대가 정말로 중요해요. 이 가격대가 정말로 중요하다. 현재 가격대도 지금 삼천오백 원에 계속해서 머물고 있고, 근데 지난주에 분명히 우리 뭐가 들어왔어요? 일봉 차트로 봤을 때 우리 뭐가 들어왔죠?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근데 뭐가 지금 문제죠? 점점 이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지금 문제다. 이때 보시면은 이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거래량이 지금 이조 원이 넘게가 들어왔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그렇죠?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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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토막이 난 상황이다. 지금 거의 칠분의 일 토막 정도가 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거든요. 저는 홀더분들한테 이 리플 엑스알피가 이렇게 다시 봐서 어, 리플 엑스알피가 이제 거래량들이 모든 선들을 넘겼을 때 그때부터 시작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엑스알피가 이제 생각 이상으로 굉장히 매물대가 좀 두꺼워요. 보시면 전 세계에서 가장 또 사랑받는 코인 중에 하나가 우리 리플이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이 보이시는 이 삼천오백 원대 가격대가 굉장히 좀 두껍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대가 이제 위에 이렇게 삼천팔백 원 라인, 그 다음에 가격대가 이제 요 사천 원 라인, 이렇게 이 구간이다. 요 세 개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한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이 구간 노란색 선 요 구간이 지금 삼천오백 원 구간이죠. 현재 가격대가. 그러면은 여기 삼천오백 원 요 라인에서 계속 지지하는 모습 보시면 지지하는 모습, 그리고 돌파하는 모습, 그리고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던 구간이 요 삼천오백 원 구간이다. 한마디로 이렇게 보시면은 요 네모 요 네모 라인이 매물로 두껍게 쌓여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매물을 소화할 만큼 충분한 거래량이 지금 여기에 실리지 않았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다만 한 가지 좀 긍정적인 거는, 죄송해요. 이 알에스아이가 이제 보시면은 알에스아이 보시면은 이 오십 위에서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죠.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승 다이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이게 오십 밑으로 다시 꺾이지만 않으면 다시 한번 양봉, 작게라도 작은 양봉이라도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그때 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매도금지, 어, 매수금지, 어, 매수 포지션, 매도 포지션 이렇게 문자를 다 남겨드리겠죠. 근데 이제 엑스알피가 만약에 여기서 또 꺾이잖아요. 그럼 또 저항을 맞고 지대 밑으로 또 내려올 수가 있어요. 삼천 원대까지. 자, 그러면 이때 저희는 뭐 해야 되죠? 흰색 라인까지 떨어지면은 뭐 해야 되죠? 왔으니까, 지구간 왔으니까 매수해야겠죠. 이때 되면은 또 제가 매수 포지션 보고 매도 포지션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문자 신청이 아직 안 되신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위에 보시는 번호로 리플, 이 리플 두 글자 남겨주게 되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리플에 대한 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까먹지 말고 미리미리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세력들이 우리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길 때 우리도 같이 물량을 넘기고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바닥에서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 그러한 매매점들 저희 자동 매매 시스템을 통해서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지금처럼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두 글자 리플 꼭 남겨주시고 늦지 않게 리플에 대한 일정들 그리고 리플에 대한 정보, 매수 매수 포지션, 목표가 모두 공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시청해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 하나 풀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한 개 준비를 했는데요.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비밀 종목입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우리 세력들이 조만간 폭등을 만들어낼 코인인데 이미 어느 정도 물량이 보시면은요. 저점 부근에서 밑꼬리 길게 만들고 대량으로 매집이 현재 끝난 상황이고요. 개미 털기도 이전에 이미 시원하게 한번 나온 상황입니다. 저점을 다지고 상승 추세에 전환되면서 이제 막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 단계에 있어요. 예상 목표 수익률은 천삼백 퍼센트 이상 예상되는 엄청난 코인입니다. 아시죠? 코인이 한번 작정하고 올라가면 추세 한번 먹는다 하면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코인을 꼭 받아가셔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불장에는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좋겠는데요. 이 코인이 나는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다 혹은 받아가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제 개인 연락처 휴대폰 번호로 선물 두 글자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두 눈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나는 모르는 사람이 하는 말 듣고 매매하는 거, 매수하는 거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인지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아마 종목이 뭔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자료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이거는 정말 이 코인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너무 또 늦게 받아가시면 이미 폭등이 나온 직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받아놓고 다 올라가면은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요? 이렇게 꼭 여쭤보시는데 저는 그러면은 너무 이 마음이 아파요. 우리 세력들은 그런 개미들의 심리를 너무 잘 알아서 그런 개미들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냥 올려버린다. 그래서 폭등이 나오기 전에 좀 빠르게 선물을 받아가셔서 정말로 행복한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이 마무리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선물 두 글자 남기셔서 이 해당 선물, 선물 코인 꼭 잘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